자, 오늘은 보이스가 아주 매력적인 가수 황영웅 군을 한번 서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팬심의 용기 100배 해가지고 황영웅 첫 번째 정규 앨범이 56만 장이 달성이 됐다고 황영웅 공식 팬클럽 파라다이스에서 전했습니다. 아, 역시 황영웅 군이 이제 파라다이스를 달성한 것 같습니다. 황영웅 군은 어느 영웅답지 않게 참 보이스가 좋습니다. 아주 그 매혹적인 저음의 보이스가 아주 그 매력적으로 돋보이는 가수인데, 이 황영웅 군이 모종의 그 연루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제대로 활동을 못하고 있었다가 그래도 팬들의 그 여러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이렇게 다시 활동을 하는데, 자, 요 문제를 황영웅 군을 가지고 제가 그 포켓 스튜디오 김광수 총괄 프로듀서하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김광수 회장은 이제 제 고향 동생이고 아주 저하고는 뭐 막연한 사이라 황영웅 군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한참 했는데, 자기가 송가인을 5년 동안 미스트롯을 하고 5년 동안 했는데 미스트롯 송가인 이후에 가장 하고 싶은 가수가 누구냐 제가 asking을 했더니 황영웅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황영웅 군을 자기가 맡으면 지금 방송에 규제가 돼 있고 뭐 이런 거를 적절하게 다 풀어가지고 아주 대한민국에 진짜 각광받는 가수로 갈 수가 있는데 황영웅을 소개해달라고 저한테 얘기하더군요. 그래서 그래라, 내가 임영웅은 뭐 안 돼도 황영웅이야 내가 소개를 해줄 수 있다 그랬는데 저도 이제 바빠가지고 소개를 못했는데, 황영웅 군이 앞으로 방송만 풀리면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가 있습니다. 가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방송 매니지먼트, 이 방송 메커니즘을 잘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방송에서 얼굴이 안 보이면 그 사람은 잊혀집니다. 황영웅 군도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뭐 콘서트하고 표 팔고 뭐 이런 거가 중요한 일이 아닙니다. 지금은 방송에 열심히 할 때고 히트곡을 만들어야 될 그럴 분위기입니다. 가수는 히트곡이 있어야지 히트곡이 없으면 그 가수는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뭐 너무나도 많은 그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가수들이 춘추 전국 시대인데 그나마 그래도 노래를 잘하는 가수가 그래도 김호중 군이 있고 또 이렇게 봤을 때 제가 봤을 땐 황영웅 군이 노래가 아주 돋보입니다. 그래서 황영웅 군이 잘 됐으면 하고 저도 기사도 몇 번 써주고 유튜브에서도 몇 번 달았는데 not bad, 절대 나쁘지 않습니다. 앞으로 훌륭한 가수가 될 수 있는데 이 가수도 그동안 뭐 여러 가지 문제에 연루가 됐었으니까 그런 거를 해소하기 위해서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많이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좋은 일 많이 해야 돼요. 예? 남들을 위해서. 왜냐하면 스타는 그 톱스타의 자리에서 군림하기 때문에 돈도 많이 벌고 다 그러지 않습니까? 요번에 장윤정 씨가 뭐 라이브 논란 뭐 어쩌고 저쩌고 구설에 많이 올랐는데 그런 게 다 자기 그 과시욕에서 나오는 겁니다. 뭐 150억짜리 뭐 집을 샀다, 아들 딸들 미국으로 해서 방송하고 막 그런 게 서민들의 눈에는 좀 배 아파 보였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황영웅 군은 앞으로 정말 사회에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아, 황영웅 그러면 진짜 좋은 일을 많이 하는 가수다, 이렇게 딱 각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황영웅 군 뭐 노래를 잘하고 앞으로 얼마든지 발전할 수 있는 가수인데 방송이 풀려야 됩니다. 포켓돌스튜디오 미스트롯 송가인 매니저를 5년 동안 무리 없이 해냈던 김광수 회장이 꼭 하고 싶다. 황영웅을 꼭 해서 방송 쪽이나 모든 거를 원활하게 좀 하고 싶다라고 저한테 의견을 피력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황영웅 쪽 사무실하고 이제 제가 교섭을 해서 김광수 포켓돌스튜디오 김광수 프로듀서하고 꼭 제가 만나게 해서 황영웅의 활짝 웃는 모습에서 노래가 시원하게 나오도록 제가 한번 주선을 해드리겠습니다. 특종김기자가 하면 하는 겁니다. 못할 거 없습니다. 황영웅 군 제 마음에 노래가 들었다는 거는 상당히 노래를 잘하는 거예요. 저는 김호중 군도 노래를 잘한다고 보고 황영웅 군도 노래를 잘한다고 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가요계의 영화배우도 트로이카 시대, 뭐, 응? 삼각 트로이카, 뭐 옛날에 정윤희, 유지인, 뭐 이런 식으로 트로이카가 있었는데 가수들도 그런 트로이카, 트리플. 왜냐하면 남진 나훈아 시대는 갔기 때문에 이제 황영웅, 임영웅, 뭐 김호중 여러 가수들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특종김기자가간다. 아비백.